가성비 무선 노캔 헤드폰 소니 WH-CH 칠이공 N 화이트. 솔직하게 한번 파헤쳐 볼까요? 디자인부터 착용감, 노이즈 캔슬링 성능, 음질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실제 사용 후기를 바탕으로 장단점을 분석했어요. 이 헤드폰이 여러분에게 딱 맞는 선택일지 함께 알아봐요. WH-CH 칠이공 N 화이트의 매력은 뭐니뭐니 해도 뛰어난 노이즈 캔슬링 성능 덕분에 몰입감 있는 음악 감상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부담이 없고요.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 색상 디자인은 덤. 합리적인 가격으로 뛰어난 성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아요. WH-CH 칠이공 N 화이트 사용자분들의 생생한 후기를 들어볼까요? 카페에서 공부할 때 주변 소음 때문에 집중하기 힘들었는데 WH-CH 칠이공 N을 착용하니 조용한 독서실에 있는 것처럼 집중이 너무 잘 돼서 공부 효율이 훨씬 높아졌대요. 디자인도 깔끔하고 예뻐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건 안 비밀. 평소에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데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소음 때문에 제대로 듣기 힘들었던 분들도 WH-CH 칠이공 N 화이트 덕분에 주변 소음 걱정 없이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럽다고 하시네요. 착용감도 가볍고 편안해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고 화이트 색상도 너무 예쁘다는 칭찬 일색.